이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떠난 사이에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이 몇 명이 찾아오게 되어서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전했던 순수한 복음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의 길임을 분명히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생각들을 심게 되어 있어요. 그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경험했던 것, 자기들이 알고 있던 구약의 율법을 끌어다가 할례 받았냐 아니면 안식일을 지키냐, 이런 논쟁들이 이 갈라디아 교회 가운데 퍼지게 된 것이죠. 그로 인하여서 이 가짜 복음과 가짜 뉴스, 또 가짜 이 유사한 복음들로 인하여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많이 혼탁한 가운데에 정말 그런가라는 이런 어지러움과 또 때로는 이 복음에서 멀어져 버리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이 다른 서신서보다는 굉장히 강한 어조로 복음 가운데에 그리스도만이 사랑으로서 있는 믿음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다시 과거에 다시 얽매임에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 가운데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과거 얽매임 가운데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삶, 어떤 모습들이 필요할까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은 진리의 복음 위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구원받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생각 자체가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구원은 여러분 상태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은 원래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죽었던 자를 살리시기 위해 누가 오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진리에는 교회가 목숨을 걸고 싸워야 돼요. 진리 외에는 목숨 걸고 싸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진리이신 그리스도는 우리가 목숨을 걸고 이 땅 가운데 무엇보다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굳건하게 서 있어야 돼요. 그 외에 어떤 것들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모습들인 것이죠. 우리는 자격 없는 사람이에요. 자격 없는 사람. 우리는 정죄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오직 우리를 불러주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시각이 율법의 시각이 아니라 복음의 시각, 은혜 받은 자의 시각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